보통 TV. 이 나라의 수도는 모스크바이며 인구는 1억 4,593만 4,460명으로 세계에서 9위이다. 종교는 러시아 정교, 이슬람교, 유대교, 가톨릭교 등이 있다. 관련으로는 역사, 문화, 예술, 문화유산, 경제외교, 안전정보 등이 있다.
네, 맞습니다. 여러분도 알다시피 답은 러시아입니다. 네, 오늘 또 특별한 초대 손님 오셨습니다. <laughs> 보스카시.
시베리안 보스카.
아, 시베리안 보스카시입니다. 네, 굉장히 힘들어요. 네, 시베리안 보스카시.
어?
그냥 짧게 그냥 보스카시라고 부르겠습니다. 괜찮죠?
어?
네. 우선 러시아 하면은 뭐 우선 모자 좀 특별한 모자 쓰고 오셨는데 이건 또 어떤 모자죠? 이름이?
사프카.
아, 샤프카.
이 모자 사프카, 사프카 드루
이 모자가 샤프카군요. 굉장히 덥겠어요, 이것도.
쓰리.
네? <laughs> 네, 알겠습니다.
그 러시아 그 굉장히 추운 나라 페스라 드라우스 그 하나도 안 덥다 쓰리 드라우스 사프카.
아, 아, 네, 알겠습니다.
사프카.
아, 네. 어떻게 우리 우선 시청자들 위해서 간단하게 인사말 한마디.
시청자분들 어드레스 틴 한국말로 안녕하세요.
네. 아, 네.
스트리카.
네.
러 어과 버스 어라고스 <laughs> 나쿠아멘스 한국말로 반갑습니다.
네.
드루드레
아, 네. 네, 반갑습니다.
시베리안 보스카.
네. 아, 모스카씨.
아,
네. 특이한 모자 쓰고 오셨는데 굉장히 예뻐요. 우리 자매 여자분들도 이런 모자 쓰시면 진짜 예쁘게 볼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늘 러시아에 대해서 많은 이야기를 나누는데 우선 러시아에서는 보통 어떤 음식을 저희는 이제 밥하고 뭐 이제 뭐 국하고 뭐 이렇게 먹잖아요. 러시아 쪽은 어떤 음식을 많이 주로 드시나요?
스베이트라 스트라키드로스 러시아 귀한 손님에게 대접하는 음식은 스트레트로 빵과 소금, 빵과 소금 들어가, 빵과 소금 들어가.
네. 아, 빵과 소금.
그 러시아 이드 I'm a Siberian 보스카.
아,
그 국민술 그 보스카 and the therapeutic caviars, caviars, caviars.
네. 캐비아, 캐비아를 그냥 많이 드시나 봐요?
그 캐비어 많이 먹지 못하고 그 돈 많은 사람들은 먹을 수 있는 음식.
네. 한국말 잘하시네요?
트리스트랄라바이트그라파 트리스트라스트라 까브리스 Siberian 보스카.
아, 아, 네. 무슨 얘기인지 모르겠지만, 보스카 씨, 보스카 자기 얘기하는 건지, 보드카 얘기하는 건지.
그 러시아 사람들은 그 추운 겨울 이렇게 몸을 따뜻하게 하기 위해서 그 보스카, 그 한국 사람들 그 소주 소주 18도 20도 사이, 러시아 그 보스카 40도 60도 사이.
네. 아, 네. 보드카. 네, 예. 네. 굉장히 알코올 농도가 진한 그런 술을 드시는군요.
쓰리.
그러니까 추운 쪽이라서 그런가 봐요.
그 추운 나라일수록 그 도수가 높은 술을 먹어야 견딜 수 있을까?
음, 아, 있을까? 아, 물어보신 거예요?
Siberian 보스카.
아, 네, 알겠습니다. 네, 알겠고요. 이제 또 본격적으로 우리 배가연 양은 국기 네, 그려보겠고요. 러시아 국기. 네, 국기 이름이 뭐죠?
러시아 국기 is 그 러시아 국기 있을까?
네. <laughs> 네. 뭐 다 아는 건 아니니까 여러분 인정해 주시고요. 알겠습니다. 우선은 지도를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저는. 네. 그리고 우리 백서연 양하고 같이 여러 가지 또 설명을 같이 해보겠습니다. 예.
백성이 질문하실까?
어?
아, 트루드라스라바라 그대로 드라스라바트르 티토.
<laughs>
아, 그러죠?
오, 오,
오, 누트라스타이토 스타카라피타. Siberian 보스카.
플로프에 대해서 들었는데 자세히 설명해 주세요.
플로프, 플로프. 그 플로프는 그 생쌀을 양고기와 함께 그 볶기 때문에 불을 조절을 잘해야 된다는 것일까? 그 양고기하고 그 생쌀, 그 한국으로 봤을 때는 이제 볶음밥류 비슷한 것일까? 오케이? 그 지름밥, 그 지름밥이라고 하는 이유는 그 이제 기름을 많이 쓰기 때문에 이제 기름밥의 그 비슷한 말로 지름밥으로 한다스까. 오케이? 그 성 바실리 성당 있을까? 성 바실리 성당, 러시아 건축의 최고의 걸작이라고 불리는 성 바실리 성당은 47m 높이의 팔각탑 중심으로 4개의 중간탑이 둘러싸고 그 사이에 다시 4개의 작은 탑이 있는 총 9개의 탑으로 이루어진 건축물 데스까.
네. <laughs>
병원 양은 오늘 러시아 아주 빨리 그렸습니다. 러시아 국기.
러시아 국기 쉽지 않은데 굉장히 잘 그렸을까?
네.
크게 될 친구 있을까? 이것은 뭐죠?
아, 마트료시카라고 들었습니다. 티료시카.
마트리오스카.
네.
마트리오스카. 그 러시아 국민 장난감 인형 됐을까? 토지의 비옥함과 다산. 이제 많은 그 가족의 부흥과 그 많은 이제 자녀를 낳을 수 있는 다산을 상징한 됐을까? 이 마트리오스카 하나인 것처럼 보이지만 이걸 위에 빼면 또 인형이 있을까? 또 위에 또 빼면 또 인형이 있을까? 위에 또 빼면 또 인형이 있을까? 또 빼면 또 인형이 있을까? 또 빼도 또 인형이 있을까? 끝없이 나온다 됐을까? 또 빼도 또 빼도. 그래서 그 다산의 상징, 그 다음에 토지의 비옥함을 뜻한다 됐을까?
네, 알겠습니다.
시베리안 보스카.
네,
네, 알겠습니다. <laughs> 네, 아셨고요. 네.
한국말보다 러시아 말이 더 편하다 됐을까?
전체적으로 무슨 말을 한 것 같습니까? 우리 교수님, 뭐라 그럽니까?
저는 시베리안 보스카입니다.
아, 그런 건가요?
<laughs>
그 말을 되게
되게 길게, 되게 길게 얘기한 것
맨
여지껏,
같은데,
마지막에 시베리안 보스카라고 했으니까.
네, 네.
그
그거 다 알고 있는 내용을 계속 얘기했나요?
서연스 시베리안 그 한번 놀러 오고 싶다고 했어.
네. 네. 아, 네.
한번 이제 왔으면 좋겠다고 그런 대답을 했을까?
예, 알겠습니다. 알았고요. 여기 지금 제가 대략 러시아를 그려봤는데요. 한국이 요만합니다. 여기 우리나라 이렇게 하고요.
아, 스카.
굉장히 넓은, 진짜 국토가 넓은 나라인데 세계에서
어, 한국말 서투 통역 부탁한다 했을까? 레스토랑트 러시아 레스토랑 세계에서 넘버 원 드레스코 들으자.
몇 위로 넓은 건가요? 얘기 좀 어떻게 해석 좀.
그 러시아 스비트로바스코 세계 넘버 원 드레스토 페스코
네, 러시아는 땅의 넓이가 1위라고 합니다.
아, 그렇군요.
압도적 1위 됐을까?
까는 <laughs> 아, 일본에 잠깐 오셨나봐요.
그 시베리안 보스카 그 전 세계로 수출 됐을까?
아, 보드카를 전 세계로 수출하시는 무역업을 하시다 보니까 다른 나라 언어도 잘 하시는 것 같아요.
어스까? はい. 오, はい?
아, 하이. <laughs> 러시아 국기는 굉장히 단순하네요. 하얀색, 파란색, 빨간색 이렇게 있고요. 지금 지도를 보시면 러시아가 쭉 있는데, 러시아에 또 유명한 게 있으면 시베리아 횡단 열차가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어스타.
네, 여기가 지금 모스크바입니다. 모스크바. 모스크바는 수도죠?
모스크바 러시아 수도 프레스로 봤을 때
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블라디보스톡 항구가 있더라고요.
블라디보스토크.
블라디보스톡. 그런데 러시아 횡단 열차가 여기서부터 이렇게 러시아를 횡단해서 이렇게 블라디보스톡 항구까지 갑니다.
그래서 추가로 설명을 하자면 이 블라디보스토크에서 출발해서 종착역인 모스크바까지 가는데 그 꼬박 6박 7일 시간이 걸린다 그랬어.
네? 네. 아, 6박 7일.
네.
정말 자고 뭐 또 생활하고 그 열차 안에서 다 하겠네요.
거기 러시아 그 블라디보스토크 열차 필스트롯 VIP, VVIP.
아, 두 가지로 나눠져 있나요?
그래서 그 economies 이렇게 이렇게 나눠졌어요.
아, 비행기처럼 그렇게 나눠져 있나 봐요. 아, 타보셨어요?
그 타보진 않았는데 얼마 전에 한국 프로그램에 나왔다 프리스토.
<laughs> 안 타보셨어요? 아,
그건 굉장히 그 낮은 그 층에 그걸 탔는데 거기는 이제 딱 그 침대가 2층으로 해가지고 굉장히 타이트하게 돼 있는 그런 석이 있으래.
아, 아, 그렇군요. 네,
어차피 할 거 VVIP나 VIP를 타는 게 좋다.
네. 그래서 보시면, 이렇게 지도를 보시면 정말 특이하게 북한하고 북한이 이렇게 있으면 중국도 북한하고 접경지인데 러시아가 바로 북한 오른쪽 위쪽으로 딱 맞닿아 있더라고요. 그러면 이제 우리나라랑 교역이 되면 러시아로 바로 올라갈 수 있는 것 같아요.
어떻습니까?
맞나요?
그 우리나라도 지금 러시아 쪽에 피스로 그 열차를 좀 그 연결하고 북한하고 이렇게 좀 하려고 추진을 했었는데 그게 좀 많이 이루어지지 않았을까?
네. 아, 네.
좀 아쉽다스까?
이제 빨리 이루어져서 우리도 시베리아 횡단 열차를 타고 유럽 쪽으로 바로 갔으면 좋겠습니다.
아스카,
네. 보시면 이제 유럽하고 아시아를 연결한다고 해서요. 유라시아 대륙이라고 지금 하고 있고요.
아스카.
이쪽은 유럽입니다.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저희가 또 지도를 그리면서 여러 가지 좀 알게 됐어요. 그래서 저희는 동아시아, 여긴 또 동아시아, 그리고 요쪽 밑에는 동남아시아 이렇게 되더라고요.
음,
동아시아, 우리는 이쪽에 아래쪽은 동남아시아.
동남아시아.
네, 그렇게 되고요. 자, 보시면 이제 또 다른 것도 설명해 드리면 시베리아 쪽에 유명한 것은 이쪽에 우랄 산맥이 있더라고요.
우랄 산맥.
우랄 산맥. 네, 가보셨나요?
우랄 산맥.
아, 네, 해석 부탁드립니다.
해서 어디 갔어?
우랄 산맥 가보고 싶었는데 시베리아 열차 근처까지만 가서 못 갔다.
네. 네. 아, 네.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laughs> 네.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이쪽이 이제 시베리아 쪽 오른쪽에 보시면 시베리아 쪽인데요. 이쪽엔 굉장히 추운 걸로 알고 있는데요. 보통 기온이 어떻게 되나요, 이거?
영하 45도 스트레이트 다운 ですか?
아, 영하 45도요.
45도 ですか?
다운. 아, 이게 영어도 쓰시는 거예요.
그 전 세계적으로 <laughs> 사업한다 ですか?
아, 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보드카.
그래서 시베리아 지방 영하 45도까지 내려가는 곳이고, 네, 알겠습니다.
아, 스트레이트.
그러면 우리나라는 뭐 추운 것도 아니네요. 우리나라 뭐 5도, 10도, 추울 때는 12도까지.
그 우리나라 베스 Koreans 방문한 적이 있는데 보스카?
네.
그 너무 더워서
아,
그 코리안 겨울이라고 하는데 반팔 입고 다녔다 ですか?
아, 엄청나네요.
나시 입고 다니고 너무 덥다 ですか?
체력이 굉장히 러시아 쪽이다 보니까 이 피부가 두꺼워지는 <laughs> 그런 현상도 일어나나요?
ですか?
네.
대부분 다 좀 이렇게 좀 체구가 좋다 ですか?
아, 아, 네, 그런 것 같아요, 진짜로.
러시아 사람들은 키도 크고
네, 그 육류를 많이 소비하시니까.
아, ですか?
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시베리아 쪽엔 시베리아 호랑이 또 유명하죠?
시베리안 호랑이 굉장히 유명하다 ですか?
네, 네, 네.
한국에는 그 백호 백호가 굉장히 유명하다 ですか?
백호. 네. 그리고 러시아 쪽에 발레가 유명하더라고요.
아, 발레.
네, 맞나요?
엄청 유명하다 です. 볼쇼이 극장.
아, 볼쇼이 극장.
그 전 세계 유명한 발레단에서 볼쇼이 극장에서 이제 공연을 하는 게 굉장히 꿈일 정도로 러시아에는 발레가 굉장히 유명하다
아, 네, 네. 어, 아, 그렇군요. 발레는 또 뭐, 저희도 아는 거야, 뭐, 백조의 소 정도? 그 정도 알고 있는데. 그리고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시가 있어요.
혹시 삶이 그대를 속일지라도
네. 어? 어떻게 하셨어요?
그 김장훈 노래 제목과 비슷하다고 했을까?
<laughs> 아, 그러세요?
세상이 그대를 속일지라도.
예. 네. 그래서 삶이 그대를 속일지라도 슬퍼하거나 노여워 말라. 힘겨운 날도 참고 견디면 즐거운 날이 오리니 마음은 미래에 사는 것, 현재가 슬프다 해도 모든 것은 순간적으로 지나가고 지나간 것은 훗날 그리워지리라. 이런 식이거든요.
그 푸시킨 굉장히 유명한 그 시인이라
아, 러시아 푸시킨.
예, 엄청나네요, 진짜 러시아.
너브리스.
러시아 쪽엔 또 유명한 또 작가분이 두 분 계시죠?
굉장히 유명한 작가 그 푸시킨의 뒤를 잇는 브레스트로트리스, 그 도스토옙스키, 그 여러분이 잘 알고 있는 제와벌 브레스트로트리스, 제와벌,
네. 아, 네, 예, 예.
카라마조프가의 형제들, 그리고 정말 유명한 아시겠지만 톨스토이,
아, 네. 아, 톨스토이 엄청나게 유명한 분이죠.
톨스토이 대표적으로는 전쟁과 평화, 안나 카레니나 브레스트로트리스.
네, 네. 저는 옛날에 부활을 읽어본 적이 있는데요.
그랬어?
굉장히 책이 두꺼워서 읽다가 포기했습니다.
아, 쉽지 않다. 브레스트로트리스.
네, 그런데 엄청난 분들이 러시아에서 나타난 걸로.
나스리.
그리고 아까 보셨지만 여기 성 바실리 성당입니다. 성 바실리 성당. 그리고 오르골도 굉장히 유명하고요. 러시아 쪽에.
오르골?
네, 오르골.
오르골? <laughs> 오, 오, let's
오르골. 예, 오르골 기능이 있었어요. 아, 네. 네.
이거는 선물로 주면 나를 되겠어?
아, 네, 네, 이따 가져가십시오.
That's nice. Thank you.
네, 요것만 가져가십시오. <laughs> 네, 장난이고요. 네, 마트르시카 보셨고요. 네, 이렇게 하고요. 오늘 러시아 편 아주 간단하게 알아봤고요. 지금 나라들이 저희가 100개국 가다 보니까 시간도 없고 해서 좀 안타깝지만 이것으로 러시아 편 마치겠습니다. 네, 여러분, 너무 감사했고요. 마지막 말씀, 마지막.
Korean people, 스과코니노 취.
아, 네, 어떻게 좀 해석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초대해주셔서 엄청나게 감사하고 다시 오고 싶고, 안녕히 계세요.
아, 네네. 네, 그러면 감사했습니다. 네, 나중에 뵙겠습니다.
그랬어.
안녕히 계세요.
구독과 좋아요. 구독과 좋아요. 구독과 좋아요. 구독과 좋아요. 구독과 좋아요. 구독과 좋아요.